차렷! 관장님께 인사.
안녕하십니까.
자, 허리 칼, 오바 칼. 자, 전승환 이용표 4급, 이충호 이지한 8급 같습니다. 알았죠? 자, 머리 하나, 이동자 머리치기 10회 시작.
머리 하나, 머리 둘, 머리 셋, 머리 넷, 머리 다섯, 머리 여섯, 머리 일곱, 머리 여덟, 머리 아홉, 머리 열.
그만. 중단. 자, 옆줄 맞추시고 이번에 손목치기로요. 10회 시작.
손목 하나, 손목 둘, 손목 셋, 손목 넷, 손목 다섯, 손목 여섯, 손목 일곱, 손목 여덟, 손목 아홉, 손목 열.
자, 고자 칼. 자, 차렷. 관장님께 인사.
감사합니다.